동학의 근대사 실제 새 시대에서는 세 가지 가운데 첫 번째 이제 주제가 인간으로 오신 하나님 소식인데요. 가을 우주의 노래, 열석자, 시천주 그 주문에 새세상 선언이 있습니다. 시천주 조화정, 영세불망 만사지 이렇게 돼 있거든. 시천주, 시천주, 천주님을 모신다. 천주님을 모시면 어떤 변화가 일어나느냐. 조화정이라는 거야. 조화정. 정이라는 것은 정한다, 결정짓는다 이거야. 꼭 그렇게 된다. 조화가 열린다. 조화가 터진다. 조화가 내린다. 인간으로 오시는 천주님을 만나면 천주님의 도를 제대로 닦으면은 그 천주의 조화가 터진다는 거야. 천주의 조화의 신권을 이렇게 받아내린다. 영세불망만사지. 시천주 조화정 영세불망만사지. 시천주 조화정 영세불망만사지. 시천주 조화정 영세불망만사지. 여기 보면 이제 우리가 시천주, 시와 천주를 좀 띄어 읽거든요. 시천주가 아니고 시, 모신다 이거야. 천주님을 모시는 거야. 인간으로 오시는 천주님이야. 인간 역사 속에서 나와 함께 나의 삶의 한 생애를 삶과 죽음을 넘어서 항상 함께 하시는, 인간의 역사 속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천주님. 여기서 이 천주란 말은, 천주란 말은 바로 하늘의 주인. 본래 동양에서는 사물, 천지 이렇게 음양 짝말로 돼 있어. 이게 천지의 주인, 하늘 땅의 주인 상제님 말이에요. 천상의 하나님. 이게 동서의 모든 종교, 구도, 그 다음에 기도, 그 신앙 문화의 최종 결론이 뭐냐? 이 모실 시자에 있는 거예요. 누구를 모시냐? 인간으로 오시는, 인간 세상에 내려오시는 삼계 우주의 통치자 조화주 하나님, 천주님. 시천주 조화정, 천주님을 모시고 조화를 정한다. 인간으로 오시는 천주님은, 아버지 천주님은 바로 조화 세상을 연다. 조화 문명을 연다. 천주님의 그 조화 도통에 조화 세계를 연다는 거예요. 이건 우리가 지금 뭐 과학이니 무슨 뭐 이런 이성적인 그런 그 얄팍한 지식 갖고 이거 얘기거리가 안 되는 거야.
우리가 이전에 문화의식 가지고는 이 시천주 조화정세계를 뭐라고 얘기할 수가 없다 이거예요. 영세불망 만사지. 영세, 영세토록, 영원토록 불망 잊지를 못하옵니다. 이 망의 문제, 이 망과 불망. 우리가 뭐 배우면 금방 잃어버리잖아. 애지간히 깊이 깨지지 않고는 잊어버리잖아. 이 불망의 문제, 깨어있음, 영원히 깨어있는 이 깨어있음이 문제. 밝은 마음, 굳건한 심법. 환국배달 조선의 우주 광명의 밝은 심법, 신교의 광명의 심법, 그것으로 깨어있어야 된다 이거야. 바로 그 천주, 하늘, 땅, 인간, 이 우주 광명, 우주 성령의 원주인이신 상제님의 심법으로 상제님의 그 조화의 도로 깨어 있어야 된다. 영세불망 만사지. 만사지라는 건 뭐예요? 천주님의 그 조화법을 받으면은, 조화 성령의 신권을 받으면은 이 만사지, 만사지의 도통문화에서 사는데, 이 열석자 주문을 보면은 열석자 지극하면 만권시서 무엇하래? 시천주 이 주문을 통하면은 새로운 우주, 새로운 지구촌의 이상 낙원 세상에 열리는 개벽 소식의 첫 관문, 하나님의 강세를 노래한 가을 우주의 노래 시천주 주문의 열석자 뜻을 제대로 알면은 만권 시설을 안 배워도 그 별 볼 일 없다. 그러니까 이 열석자의 진정한 진리의 핵심, 개벽 소식의 결론, 개벽 소식의 본론장, 이것을 제대로 모른다면은 그동안 우리들이 공부하고 알고 깨닫고 믿어왔던 모든 것은 너무도 의미가 없다 이거야. 시천주, 인간 세상에 오시는 이 아버지 세상, 아버지 문명 시대를 이렇게 제대로 알아야 되는데, 바로 이 열석자의 핵심 주제를 보면 시천주 조화정, 영세불망, 만사지. 이걸 학자들은 시정지다. 시천주 주문은 크게 보면 모실자하고 바로 정할정자하고 그 다음에 만사지. 바로 뭐 서양의 무슨 뭐 진리의 인식론이라든지 뭐 종교에서 말하는 깨달음, 도통경계라든지, 음? 그것을 뛰어넘는 궁극의 암, 궁극의 암, 새 우주가 열려서 거기에서 태어나는 새로운 문명과 천지 자연과 인간의 새 역사, 거기서 새로운 진정한 생명의 소식. 이게 지금 만사지거든요. 그런데 그것만이 아니고, 그것은 조금 좁게 본 거고, 원 주제는 모실시자와 음양짝인 천주야. 천지의 주인을 제대로 알아야 된다. 지금 그 도하는 사람들이 예를 들면 어디 집주인을 만나러 갔는데, 아, 갔다 와서 보니까 주인은 없더라. 도가류책이 다 그런 거야.
원 이 우주의 도의 주인이 없다 이거예요. 이 도와 그 주인 제의 문제, 도와 제의 문제가 우주의 진리의, 진리의 근본 깨달음의 주제인데 우주의 통치자는 없고 말이야. 자연만 이렇게 말없이 고독하게 돌아가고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모든 동서 사상과 주요 종교의 진리, 믿음, 깨달음의 주제가 바로 이 열석자 주문에 다 있다. 천지의 원주인 천주. 그분과 어떻게 하나가 되냐는 그 무실시의 문제. 그분의 그 조화도통세계에 대한 이 조화사상. 그것을 이 순간에 열린 내 마음속에 어떻게 그 조화 성령의 체험과 생명과 그 지혜를 갖다가 결정짓냐 이거야. 일체가 되게 하느냐. 얼마나 내가 진리의 원 궤도를 이탈하지 않고 영원히 그 진리의 원 정도를 잊지 않고 바른 길로 갈 수 있느냐. 영세불망, 각성의 문제, 의지의 문제, 결단의 문제, 그리고 불굴의 의지의 문제, 진정한 깨달음을 향한 구도자의 품격 있는 삶의 문제, 영세불망, 영세불망 만사지. 이런 기본 뜻을 알아야 가을 우주의 노래를 제대로 부를 수가 있어요. 눈을 지그시 감고 우리가 이제 수행을 하는데, 시천주 조화정 영세불망 만사지 지기금지 원우의 대강. 지금 이 지기금지 원의 대강은 이제 천주님이 그 다스리는 온 우주에 충만해 있는 천주님의 조화 성령의 지극한 생명기운, 이게 지기인데 지기는 기사상의 지기가 아니야. 이 환단고기에서만이 그 한마디를 얘기해요. 이 대우주의 바다, 이 기의 중심에도 조물주 삼신이 계시고 상제님이 계시고, 이 기의 바다 바로 테두리 밖에도 상제님의 성령이 둘러싸고 있다. 그래 지기라는 것은 상제님의 성령의 조화기운이야. 지기금지. 이 상제님의 조화주의 성령의 기운이 이제 금자야. 이제 여기서 어? 지금 이 순간 말이야. 원의 대강, 원컨대 크게 내려주시기를 바라옵나이다. 지기금지 원의 대강. 시천주 조화정 영세불망 만사지 지기금지 원우의 대강 지기금지 원우의 대강 지기금지 원우의 대강 지기금지 원우의 대강. 이 열석자에서 이제 시천주가 동학이 이제 동학혁명을 거쳐서 이십 세기 초엽에 들어오면서 이제 시천주가 양천주로 인내천으로 이렇게 바뀌어버린 거예요. 이게 이제 근대 역사의 문을 여는 그 개벽 문화의 주제의 큰 틀이 이렇게 사실은 왜곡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걸 전부 지금 초중고등학교 대학 교재 인내천이다. 바로 시천주야. 시천주, 시천주. 천주님을 모신다. 이 우주의 통치자, 그 천주님 아버지가 동방 땅, 이 땅에 오신다는 거예요. 미륵님이 오시는 땅, 천주 아버지가 오시는 땅, 바로 인류의 희망의 새하늘 새 땅을 여는 새로운 문화의 그 종교, 오늘의 대한민국. 이런 얘기를 왜 있는 그대로도 우리가 받아들이고 이야기를 하지 못하느냐 하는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인간으로 오시는 천주님 모시기, 그 모든 것이 다 무너져 내려버렸어요. 시천주가 인내천으로 왜곡되면서 인간으로 오시는 하나님 문화의 오만년 새 역사의 구도의 문화의 그 토대가 송두리째 무너져 버렸습니다.